아,
자, 오늘 미용실에 햇번 그리고 조기성님께서 머리를 받으시러 오셨거든요. 햇번 누나는 머리 받으시는 게 아니라 어떤 존재죠?
얘를 좀 바꿔주러 온
그러니까 되게 절친한 동생을 야, 그렇게 해서 오늘 와주셨어요.
다리를 놔주는.
이 다리 놔주신 분이고요. 오늘의 게스트는 요 분이신데 사실 처음 뵙는데 생각보다 되게 분위기가 무거우셔가지고 좀, 아, 그래요?
아니, 안 무겁습니다. 절대 안 무겁습니다. 네, 편하게 하십시오.
네, 한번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바로 자리 한번 앉아보시고요.
아, 네.
네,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자,
네.
머리 한번 만져볼게요.
네.
머리 형태는 일반적인 투블럭도 아니고 그냥 댄디컷 형태고 M자는 심하진 않은데 여기 이 구간에 머리카락에 숱을 좀 많이 쳐놔가지고 떨궜을 때 지금 가운데만 머리가 지금 이렇게 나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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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요거를 제가 좀 봤을 땐 이거를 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앞머리 내리는 것보다 좀 올리는 건 어때요?
네. 아, 괜찮아요. 저 근데 제가 잘 만질 줄 몰라서 알려주시면은 제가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평소에 아예 머리 아무것도 안 하는 친구여서 여기서 아무리 뭐 이렇게 왁스 해봤자, 그러니까 왁스 안 해도 좀 멀쩡한 머리 없을까?
아무것도 안 하지. 의미가 없구나. 그거는 아프리카 내가 만났던 BJ분들 중에 다 그랬어 거의. 그 시초가 철구형인데 그래도 머리는 감으시죠?
네, 맨날 감아요.
네, 그분들은 머리도 안 감아요.
네, 저는 맨날 감아요.
그냥 씻지도 않아가지고 <laughs> 최악인데, 아, 그분 갑자기 보고 싶네. <laughs> 갑자기. 그 옆에 이거 지금 부한 게 싫잖아요.
네.
지금 머리가 모량은 많고 모질은 조금 얇은 상태인데 그나마 양이 숱이 많아가지고 커버가 되는 스타일인데 옆에가 좀 많이 부해요.
네. 네. 네.
요거는 좀 깔끔하게 올려치고 위에는 지금 너무 찬머리라 뻗으니까 아이론펌을 통해가지고 살짝 반곱슬 만들어주면 머리 이렇게 좀 올라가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럼 거기다 대고 그냥 이건 할 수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
이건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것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네.
오케이. 바로 시작합시다. 그러면 실례지만 옆에 있는 머리 기장은 조금 쳐도 괜찮을까요?
아예 다, 전 다 상관없어요.
아, 오늘 그냥 마음대로 해달라니까?
네. 저 마음대로 그냥, 예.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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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발.
그리고 이게 머리가 죽는 머리야. 위에는 또 옆에는 뜨고. 그래서 더 심한 것 같아. 옆에만 잘랐는데도 깔끔하다.
그니까.
나 일단 제발 이 앞머리 좀 어떻게 하고 싶은데. 자, 구렛나루가 조금 남들보다 너무 안 이뻐서 이거는 제가 좀 정리해드릴게요.
네.
라인을 만들어야 돼요. 어때요? 됐나요? 구렛나루? 오케이. 이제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살짝 굴려져 있잖아요. 이렇게 요거 다 누를 거예요.
네.
깔끔하게.
아, 네.
커트는 여기까지만 하고 반만 했거든요.
네. 네.
파마하고 나서 한 번에 도와드릴게요.
네.
됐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제 올릴 건데 이게 리젠트 스타일이거든요. 그 태양의 후예 그 송중기 머리기도 해요. 근데 이제 이거를 파마해서 예쁘게 할게요.
아, 그리고 춤을 진짜 잘 춰.
춤?
어.
와, 되게 의외다.
노래 딱 틀잖아? 그러면 표정이 달라져.
약간 되게 곰 같으신데 이렇게 흔드세요 혹시?
아, 예, 춤추는 거 좋아해요.
박진영보다 잘 춰. 그 소울이 담겨져 있어.
와. 혹시 춤 배우셨나요?
아니요, 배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혹시 그냥 필대로.
그냥 저만의 필로 추는 거예요.
아, 필.
네.
응. 필.
지금 거의 다 끝났거든요. 춤 추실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3, 2, 1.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원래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 이게 아닌데, 아니, 그러니까 느낌이 정말, 아니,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다시 쳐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너무 좋은데 왜? 아, 너무 좋은데 왜?
아니,
신내림 받는 줄 알았어요.
아니, 원래 표정도 원래 딱 있는데, 이게, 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니, 거의 혼자만의 세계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혼자만의 세계가 아니라, 예.
아, 그래요? 아, 절도가 있어가지고. 와, 이것만 해도 진짜 괜찮다.
오.
와, 진짜.
킹스맨인데?
와, 씨. 확실히 누른 게 예쁘죠?
네, 진짜 확실히.
그죠? 만족하는 표정이 더 웃기네. 진지하다는데. 머리 말려볼게요.
네.
아이론펌이 일반 펌보다 잘 나오냐고 여쭤보시는데 아이론펌이 더 잘 맞는 모질이에요. 큰 머리고 뻗는 머리이기 때문에 끝쪽만 살짝 걸어줘서 반곱슬 느낌만 나게 해줄 거예요.
지금 하는 게 파마인가요?
네!
파마 약 안 발랐는데 파마네요?
발랐어요, 아까 그거. 같이 한 거, 같이.
아, 그게 약 바른 거예요?
네, 같이 한 거예요. 다들 이때 많이 놀래요. 머리가 왜 이렇게 됐냐,
예, 좀 놀랍네요.
벌칙이냐 하시는데 에이, 무슨 그런 말씀.
나중에 이제 각이 나오는 거죠.
갑자기 확 바뀌어요.
아.
우와!
왜? 왜?
너무 반갑습니다. 팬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와, 5만원 후원 처음 받아봐요.
5만 감사합니다.
그러면 잠깐 춤 한 번 더.
예?
아, 네. 아, 여기까지 할게요. 간단하게. 네, 간단하게.
와, 너무 잘한다!
여기까지.
와, 너무 잘한다!
간단하게, 네.
인류다, 인류, 진짜.
어.
그 춤에 대해서 한 가지 질문할 게 있는데 여긴 왜 자꾸 만지시는 거예요?
아, 예. 아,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 중에 그냥, 그러니까 이게 딱 돌려주려고 했는데. 네.
오케이 오케이. 본인의 안무시구나.
네, 고개 살짝 뒤로 부탁드릴게요.
뭐 좀 두드러기 난 줄 알았어요.
아, 아니요.
그러시고. 아니 근데 생각보다 잘 추시는데?
아니, 잘 춘다니까요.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짜 전문적으로 좀 배우시면은 진짜 배 추시겠는데?
어. 그리고 일단 소울이 담겨 있어서 그냥 장난으로 추는 게 아니고.
아, 웃기잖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일단 중화도 끝났고요. 지금부터는 7분 정도 대기하시고 커트를 한번 더 할 거거든요.
네. 네. 이제 보통 또 이제 얼마 만에 미용실을 가야 되나요?
되게 남자분들이 질문 많이 하시는 건데 이런 것들이 한 달에 한 번씩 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네. 아, 한 달에 한 번.
만약에 머리 자라나는 그걸 못 볼 것 같으면은 3주마다 다니시는 게 좋아요.
네.
옆에가 좀 뜨실 거거든요.
네.
다운펌 한번 해도.
아,
네. 자, 이제 헹궈드리러 갈게요.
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보여줘요.
하나, 둘, 셋.
와!
보시면은 이 컬 다 생겼잖아요.
잘 나왔다.
오히려 같이 뭐 이렇게
요게 아까 그런 파마한 거예요. 이렇게.
아,
뒷머리를 조금 많이 살려야 돼요. 지금 뒷머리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좀 머리에 컬이 많으신 분이라서 이렇게 나 있잖아요. 지저분하게. 요거를 다 제거해야 돼요. 자, 이제 좀 우뚝한 거 다 없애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머리가 헤어라인 끝쪽이 요렇게 굴려지고 있잖아요.
네. 네.
요러면은 답답해 보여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살짝 면도해주면은 확장되어 보이거든요.
아,
머리를 감고 나오시면은 수건으로 머리를 막 털 거 아니에요.
네. 아, 그쵸, 그쵸.
요렇게 이러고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 상태에서 빼면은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네. 네.
이 상태에서 이렇게만 넘겨주면 돼요. 이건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아, 예, 그렇죠, 그렇죠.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넘기는 거야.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게만 하시면 돼요.
네.
다 올리실 때 M자가 여기 있잖아요.
네.
이걸 다 까시면 되게 부담스럽고 노안처럼 보여요. 올드해 보이고.
네.
그래서 바르실 때는 양쪽은 냅두고요.
네. 네.
가운데만 올려주시면 돼요.
아, 가운데.
그게 팩트예요.
오.
그리고 위에 좀 띄워주실 거면은 이렇게 잡아가지고 주먹 쥐어주시면 되시고.
네. 아,
스프레이 필수예요?
아, 스프레이요?
네, 왜냐면 이렇게 힘들게 만졌는데 바람 맞아 날아가면 짜증나잖아요.
네. 네.
자, 이제 눈썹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은요, 가운데가 이제 눈썹이 좀 이어져 있어요. 미간을 좀 넓혀주고
네. 그래, 그래, 거기. 아.
이렇게 보이세요?
아, 네.
됐다.
와.
뭔가 롤 잘할 것 같아.
관리가 쉬운 걸로 해야 돼요. 무조건 디자인이 예쁘면 안 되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그게 디자인이죠. 머리가 백날 예쁜데 집에서 안 되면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마지막으로 햇번 따규TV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조기님,
네.
조기튜브.
네, 조기튜브 또 구독하고 <laughs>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네, 안녕.
안녕. 아니.